안녕하십니까. 오월 십일일 월요일 이 교시 수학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일 교시 시간에 이어서 다항식의 인수분해하는 과정을 좀 더 심도 있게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는 요거예요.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같은 형태, 그리고 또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같은 형태, 그리고 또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같은 형태, 이와 같은 형태를 인수분해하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물론 여기 있는 에이비라는 게 엑스와이로 문제가 바뀔 수도 있어요. 그 점 여러분들 감안해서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와 같이 됩니다. 첫 번째, 다항식의 인수분해. 어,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은 A 플러스 B 전체의 제곱이다. 이렇게 하면 우리가 전개였었죠. 전개. 반대로 하면 인수분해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었죠. 두 번째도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 얘는 A 마이너스 B의 제곱 전체의 제곱이 되면 알 수 있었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면 전개였었죠. 그리고 이렇게 하면 인수분해, 뭐야? 이렇게 하면 전개, 그리고 이렇게 하면 인수분해가 됐었죠. 맞죠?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인수분해를 쉽게 할 수 있는 팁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두 가지 형태입니다. 자, 항이 모두 몇 개 있습니까? 이렇게 항이 항이 몇 개 있어? 세 개가 있어요. 항이 세 개. 예를 들면 인수분해 어떻게 할까? 자, 지난 시간에 얘기했죠. 공통인수를 찾아라 그랬습니다. 그럼 여기 항에 있어서 공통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건 있을까요? A 있고 A 있고. 근데 여기는 A가 없네? 그럼 얘는 공통인수를 통해서 인수분해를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가장 먼저 인수분해를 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공통인수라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도 마찬가지예요. A 있고 여기도 A 공통인수는 있는데 세 가지 모두 더 동시에 들어있어야 돼. 그럼 얘는 A가 없어. 따라서 얘는 공통인수를 이용해서 인수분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와 같은 형태, 공통인수를 없을 때는 이와 같은 형태일 때는 어떻게 인수분해를 하냐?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기억해 주세요. 패턴이 있어요. 자, 여기 플러스 플러스야.
뭐라고요? 플러스 플러스. 그렇죠. A의 제곱의 형태, 그리고 가운데 에이비, 그리고 B의 제곱의 형태, 그리고 플러스 플러스일 때는 밑에다가 플러스 플러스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무조건 플러스 플러스일 때는 플러스 플러스, 그리고 마이너스 플러스일 때는 마찬가지로 어떻게? 둘 다 마이너스 적어주시기 바래요. 부호가 바뀌면 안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일 때 아니에요. 항상 여기에 마이너스 플러스일 때는 밑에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표시를 해볼게요. 자, 여기 A의 제곱은 뭐하고 뭐하고 곱해진 거야? 그렇지? A하고 A하고 곱해진 거야. 그리고 B의 제곱은 뭐랑 뭐랑 곱해진 거야? 그렇지. B랑 B랑 곱해진 거야. 자, 이제 우리는 이렇게 곱하기로 표현했는데요. 이제 얘를 대각선으로 곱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곱해보고 이렇게 곱해볼게요. 맞죠? 그럼 이렇게 곱하면 어떻게 나와? 플러스 에이비가 나오죠. 그리고 이렇게 곱하면 어떻게 나와? 플러스 에이비가 나와요. 두 녀석 모두 동류항이죠? 자, 더했을 때, 뭐 했을 때? 더했을 때 가운데 있는 녀석이 나오면 인수분해가 될 수 있어요. 자, 에이비, 에이비 더하면 일 에이비, 일 에이비 더하면 이 에이비 나옵니까? 따라서 인수분해가 될 수 있어요. 어떻게? 두 가지 녀석으로. 어떻게? 얘 하나. 그리고 얘 하나로 인수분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괄호를 쳐서 표현해 볼게요. 어떻게? 얘 하나가 뭐야? A 플러스 B. 또 하나 A 플러스 B. 즉 A 플러스 B가 몇 개야? 두 가지니까 우리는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이라고 적을 수가 있겠네요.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다음 두 번째. 자, 마이너스 플러스일 때는 둘 다 뭘 적으라고 그랬어? 그렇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적으라고 했죠? 우리가 한번 봅시다. 자, 얘는 A의 제곱은 뭐랑 뭐랑 곱해진 거야? 그렇지. A, A. B의 제곱은 뭐랑 뭐랑 곱해진 거야? B, B. 그리고 어떻게 하라고 했어? 대각선끼리 곱하라고 했어요. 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A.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A. 자, 이제 두 개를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더하라고 그랬어. 더했을 때 가운데 게 나와야 됩니다. 마이너스 에이비와 마이너스 에이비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이비 나옵니까? 나와야지만 인수분해 가능합니다. 음, 나오죠? 그럼 따라서 어떻게? 얘 하나, 그리고 얘 하나. 자, 적어봅시다. 괄호를 쳐서 얘 하나는 A 마이너스 B. 또 하나, 얘도 뭐야? A 마이너스 B. 즉 A 마이너스가 몇 개? 두 개니까 A 마이너스 B 전체 제곱이라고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페이지 칠십일 페이지의 예제 일 번 한번 인수분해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가장 먼저 뭐부터 확인하라고 그랬어요? 공통인수. 자, 항을 먼저 찾아보자. 항. 자, 요 항 하나, 항 둘, 항 세 개인데 공통으로 들어있는 게 없죠? 따라서 우리가 앞전에 배웠던 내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에 대한 거 이렇게 세 개가 나와 있는데 플러스 플러스일 때는 어떻게 적어주시라고 했어요?
플러스 플러스. 자, 여기 이쪽은 뭐 곱하기 뭐? A 곱하기 A로 표현할 수 있겠고, 여기는 뭐 곱하기 구는 뭐 곱하기 뭐? 자, 물론 구는 일 곱하기 구로도 할 수가 있어. 근데 한번 보자. 일 곱하기 구로도 할 수 있는데 대각선끼리 곱하라고 했어요. 자, 이렇게 곱하면 A가 나오고, 이렇게 곱하면 구 에이가 나와. 근데 두 개를 어떻게 해주라고 했어? 더해주라고 했어. 더해줬을 때 가운데 있는 녀석이 나와야 된다고 했어. 그러면 A랑 구 에이랑 더하면 십 에이가 나오잖아. 그럼 십 에이가 나옵니까? 안 나와요. 육 에이가 나오죠. 그럼 얘는 인수분해가 안 되는 거야. 그럼 얘는 잘못 선택해준 거네. 얘는 구를 일 곱하기 구로 해주시면 안 되고 어떻게 해줘야 돼? 그렇지. 삼 곱하기 삼으로 한번 해주셔야 돼. 이렇게 숫자를 짜 맞추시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한번 해볼까요? 다시. 자, 이렇게 곱하면 삼, 삼, 구니까 이렇게 곱하면 삼 에이, 이렇게 곱하면 그리고 또 삼 에이, 삼 에이와 삼 에이를 더하면 나옵니까? 나오면 인수분해가 되는 거예요. 자, 인수분해 되는 녀석을 한번 적어보도록 합시다. 여기다가 어떻게 될까? 얘 하나, 얘 하나를 괄호를 써서 표현해 주라고 했어. 그럼 어떻게? A 플러스 삼 또한 A 플러스 삼, 즉 A 플러스 삼이 두 번 곱해졌으니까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A 플러스 삼 전체 제곱으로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칠십일 페이지에 나와 있는 문제 일 번의 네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와 같은 형태를 모두 인수분해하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항들이 모두 세 개씩 있는데 공통인수가 없어요. 이와 같은 형태는 우리가 좀 아까 했던 인수분해 방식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먼저 부호부터 우리가 팁으로 이야기했던 것부터 알아보죠. 플러스 플러스일 때는 뭐 적어주라고 했어? 그렇지. 플러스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일 때는 뭐 적어주라고 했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리고 플러스 플러스일 때 마찬가지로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일 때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적어주라고 했어요. 자, 일단 이 A의 제곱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A 곱하기 A로 표현할 수 있겠고, 사는 일 곱하기 사도 있고 뭐 이 곱, 이 곱하기 이도 있는데 대충 머릿속에 계산해보면 나와요. 얘는 이 곱하기 이. 자, 이렇게 적어주시고, 자, 얘는 어떻게? x, x, x 곱하기 x, 이십오는 오 곱하기 오. 그 다음에 여기는 a제곱은 a 곱하기 a, 삼십육은 뭐 이 곱하기 십팔도 있겠고 뭐 삼 곱하기 십이도 있겠고 많지만 우리가 대충 생각해보면 뭐야? 그렇지. 육 곱하기 육. 근데 중요한 점. 자, 여기 뒤에는 문자가 안 붙었죠? 근데 얘는 붙었어. 따라서 얘는 b까지 적어주셔야지. 그래야지 곱했을 때 육 비, 삼십육 비의 제곱이 되겠죠. 자, 이것도 팔십이는 뭐 곱하기 뭐? 구십구, 구. 마찬가지로 y, y 붙여야 됩니다. 여기 앞에 x, x. 자, 이제 한번 볼까요? 대각선으로 곱해보겠습니다. 가운데 있는 게 나오나 안 나오나? 자, 대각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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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곱해볼게요. 자, 이렇게 곱하면 얼마가 될까? 이 에이.
이렇게 곱하면 이 에이. 자, 더했을 때 나옵니까? 이 에이, 이 에이 더하면 사 에이 나와요? 나옵니다. 따라서 인수분해가 되겠죠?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즉, a 플러스 이 하나, a 플러스 이 하나. 또 두 개니까 뭐가 될까? A 플러스 이 전체의 제곱이라고 써주시면 인수분해가 됩니다. 다음 두 번째도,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자, 대각선 곱합니다. 대각선 곱하면 노란색으로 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오 엑스. 자, 이것도 마이너스 오 엑스. 두 개 더해주면 나오나 한번 봅시다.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 하면 마이너스 십 엑스 나와요? 나와요. 따라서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인수분해가 되면 알 수 있겠죠? 즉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오 두 개니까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오 전체의 제곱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마찬가지로 요것도 곱하여주면 어떻게? 육 에이. 곱하여주면 어떻게? 육 에이. 따라서 두 개를 더해주면 십이 에이비가 나와요? 나오죠. 따라서 우리는 두 가지, 얘 하나, 얘 하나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a 플러스 육 비랑 a 플러스 b 두 가지야. 그럼 두 가지 똑같이 있으니까 뭐라고 적어주시면 돼? a 플러스 육 비 전체의 제곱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마지막 네 번째, 자, 이것도 곱해볼게요. 곱하면 마이너스 구 엑스와이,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구 엑스와이 두 개 더해주면 마이너스 십팔 엑스와이가 나와요? 나오죠. 따라서 이렇게 얘 하나, 얘 하나 적어주시면 되겠죠. 즉 엑스 마이너스 구와이 하나, 엑스 마이너스 구와이 하나, 두 개 똑같은 게 두 개니까 엑스 마이너스 구와이 전체의 제곱이라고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페이지 칠십일 페이지에 있는 예제 이 번이 두 가지를 인수분해해 보겠습니다. 앞전하고 틀린 내용이 뭐냐면 여기 맨 앞에 있는 이 개수가 모두 일이 아니죠? 일이 아닌 걸 우리가 한번 인수분해 보겠습니다. 자, 똑같이 하시면 돼요. 똑같이. 가장 먼저 확인하셔야 될 게 뭐라고 그랬어요? 공통인수가 있냐 없냐 하고 그랬어요. 공통인수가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구와 십이와 사의 최대 공약수도 일이니까 의미가 없고요. 문자도 겹치는 녀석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방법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플러스 플러스일 때는 어떻게 적어주라고 했어요? 플러스 플러스. 맞죠? 자, 구 엑스의 제곱 얘는 어떻게 분해할 수 있을까? 짜맞추는 거라고 숫자. 구는 뭐 일 곱하기 구도 있겠고 삼 곱하기 삼도 있으니까 어떻게? 삼, 삼 적어주고 x도 두 개 있으니까 얘 하나, 얘 하나 적어봅시다. 여기는 사, 사는 일 곱하기 사도 있고 뭐 이 곱하기 있겠지만 이, 이로 적어볼게요. 그리고 대각선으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곱하면 육 엑스, 곱하면 육 엑스 두 개 더했을 때 십이 엑스가 나옵니까? 나오죠. 따라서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죠. 따라서 다시 한번 적어보시면 자세하게 적어볼게요. 삼 엑스 플러스 이 하나 있고 또 괄호를 열고 또 삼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안 적어주셔도 되는데 내가 안 적어도 되는데 그냥 자세하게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두 가지니까 어떻게? 최종적으로는 삼 엑스 플러스 이 전체의 제곱이라고 적어주시면 이제 이 번에 일 번 최종적인 답이 되겠죠? 두 번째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도 마찬가지예요. 가장 먼저 확인하셔야 될 거 뭐라고 그랬어? 빼먹, 까먹지 마. 공통인수라고 했어. 자, 항이 세 개가 있어요. 자, x는 여기 있고 있고 얘는 없고 x는 공통인수가 될 수가 없어요. Y는 없고 있고 있고 y도 공통인수가 될 수 없어요. 근데 숫자를 보자. 이, 이십팔, 구십팔. 여기서의 뭐다? 최대 공약수 있을까 없을까? 있죠. 바로 뭡니까? 이. 바로 이가 공통인수가 됩니다. 그럼 이를 먼저 빼내야 되겠죠. 까먹지 마세요. 항상 가장, 가장 먼저 해줘야 될 것은 공통인수입니다. 자, 그럼 이 괄호를 나머지를 집어넣어보자. 자, 빼내준 녀석 최대 공약수 나눠주라고 했어요. 다 나눠줘. 그럼 나눠주면 어떻게 돼? x제곱. 나눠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십사 엑스와이. 나눠주면 어떻게 돼? 플러스 사십구 와이제곱. 자, 첫 번째 단계 끝났어요. 이제 이 가운데 있는 녀석은, 이 괄호 안에 있는 녀석은 공통인수가 없습니다. 이제 얘를 인수분해 주셔야 돼요. 이 녀석.
수업 시간 이 분 전입니다.
이 분 전 벌써 시작했는데?
세계중학교 학생들은 자리에 앉아.
자, 보자. 마이너스 플러스일 땐 뭐라 그랬어요? 그렇지. 마이너스 적어주시고 여기 있는 x는 x, x. 사십구 와이 제곱은 어떻게 분해할 수 있을까? 사십구는 뭐 일 곱하기 사십구, 뭐 칠 곱하기 칠도 있지만 칠, 칠 제곱. 자, 그리고 y 제곱이니까 y 적어봅시다. 아, 대각선끼리 곱해보자. 곱하면 마이너스 칠 엑스와이. 곱하면 마이너스 칠 엑스와이. 두 개 더하면 나옵니까? 나오죠. 마이너스 십사 엑스. 따라서 x 마이너스 칠 와이, x 마이너스 칠 와이, x 마이너스 칠 와이가 몇 개예요? 두 개죠. 따라서 최종적인 답을 적을 수 있겠네. 자, 이거 빼먹으면 안 돼요. 이 적어주시고 괄호 열고 x 마이너스 칠 와이가 몇 개야? 두 개. 이렇게 적어주시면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문제 이 번입니다. <clears throat> 이 번이 네 가지를 인수분해하는 내용입니다. 자, 일 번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공통인수가 있나요? 없죠? 자, 따라서 우리가 두 번째로 했던 방법대로 한번 인수분해 보도록 할게요. 플러스 플러스일 때는 어떻게 됐습니까? 플러스 플러스 어렵고요. 요거를 우리가 두 개의 곱수로 표현해야 되겠죠? 어떻게 표현해볼까? 삼 에이, 삼 에이로 표현해봅시다. 구는 삼, 삼, 구. a의 제곱은 a 곱하기 a니까 뒤에는 일, 일이니까 일이니까 일 곱하기 일로 표현해보고요. 대각선끼리 곱해보겠습니다. 곱하면 삼 에이, 곱하면 삼 에이. 자, 따라서 두 개를 더하면 육 에이 나옵니까? 나오죠. 따라서 요 녀석 하나, 요 녀석 하나. 즉 삼 에이 플러스 일, 삼 에이 플러스 일. 두 가지니까 우리는 삼 에이 플러스 일 전체의 제곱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 두 번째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 공통인수 있어요, 없어요? 숫자들도 최대 공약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두 번째 방법 해볼게요. 마이너스 플러스일 때는 어떻게 했어? 그렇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여기 분해를 해볼게요. 사 엑스의 제곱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뭐 이 엑스, 이 엑스로 해볼게요. 뒤에 구 와이의 제곱은 어떻게 해볼까요? 삼 와이, 삼 와이로 해보겠습니다. 뭐 안 되면 뭐 다른 방법도 해보고. 자, 대각선끼리 곱해보겠습니다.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 자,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십이 엑스와이 나옵니까? 나오죠. 따라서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하나, 또, 또 하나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하나. 두 개죠? 따라서 우리는 괄호 열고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전체의 제곱이라고 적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플러스 플러스. 자, 공통인수 있나 봅시다. 공통인수 있어요? 있죠. A는 없고 B도 없지만 숫자가 있죠. 삼이죠. 삼, 삼십, 칠십오의 최대 공약수는 삼이 되겠죠. 따라서 일단 삼 먼저 빼줍니다. 삼 먼저 빼냈어. 빼준 녀석으로 다 나눠주라고 했어요. 나눠봅시다. 나눠주면 A의 제곱, 나눠주면 십 에이비, 나눠주면 이십오 비의 제곱, 이렇게 일단 적으실 수 있고요. 괄호 안에 있는 걸 우리가 인수분해 또 한번 해봅시다. 플러스 플러스일 때는 어떻게 된다고 했어? 그렇죠. 플러스 플러스 앞에 A의 제곱은 A, 뒤에는 이십오 비의 제곱은 어떻게? 오 비, 오 비 해봅시다. 대각선끼리 곱해볼게요. 얘는 오 에이, 자, 얘도 오 에이, 두 개 더하면 십 에이비 나옵니까? 나오게 되겠죠. 따라서 최종적으로 삼 빼먹으시면 안 돼요. 삼 적어주시고 A 플러스 오비가 몇 개? 두 개니까 A 플러스 오비 전체 제곱이라고 적으시면 되겠죠? <clears throat> 다음 네 번째, 공통인수 있나 봅시다. 문자는 없죠? 하지만 숫자는 있습니다. 뭐가 있어요? 이가 있죠. 이. 팔, 팔, 이. 최대 공약수 얼마예요? 이가 되겠죠. 자, 이로 먼저 묶어줍시다. 빼내준 녀석으로 각각 나눠봅시다. 나눠주면 사 엑스 제곱, 나눠주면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 나눠주면 플러스 와이의 제곱이라고 적을 수가 있겠고요. 괄호 안에 있는 거를 또 인수분해 해봐야 되겠죠? 마이너스 플러스일 땐 얼마다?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은 어떻게 분해할 수 있어? 이 엑스, 이 엑스. 와이의 제곱은 y, y. 대각선끼리 곱해보겠습니다. 곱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 자, 이것도 곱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 나와요? 나오게 되겠죠? 자, 따라서 최종적으로 이 빼먹으시면 안 돼요. 이 괄호 열고 이 엑스 마이너스 와이가 두 개야. 이 엑스 마이너스 와이 전체 제곱이라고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우리가 완전제곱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완전제곱식 아주 중요해요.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완전제곱식은 뭐야? 이렇게 다항식의 전체 제곱의 형태나 다항식의 전체 제곱의 상수가 곱해진 이러한 형태를 우리는 완전제곱식이라고 합니다. 앞전에서 우리가 이야기를 했던, 봤던 내용인데요. 이러한 내용을 우리가 완전제곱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그 계수를 구하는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예제 삼 번입니다. 자, 이 두 가지 식이 완전제곱식이라고 합니다. 이 완전제곱식에서 <clears throat> 네모 안에 들어가는 숫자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이 완전제곱식이라고 할 때 네모 안에 있는 숫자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러한 내용을 공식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단, 여러분들 주의 깊게 생각하셔야 될 점이 바로 뭐다? 공식화하기 위해서는 여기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일 때, 일일 때 적용한다는 것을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있는 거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가운데 있는 거. 가운데 있는 거에, 자, 기억해 두세요. 뭐야? 반의 제곱이 됩니다. 가운데 있는 거에 반의 제곱. 자, 그렇다면은 문자를 보면은 a에 대한 a의 제곱, a가 하나 줄어들었어. 그럼 여기 상수항 숫자만 남겠죠? 그럼 가운데 있는 팔, 팔의 반은 얼마야? 그렇죠. 사. 그 사의 십육. 사의 제곱이니까 십육. 따라서 네모 안에 들어가는 것은 십육이 됩니다. 여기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가운데 있는 거에 반의 제곱이다. 반, 사, 사의 제곱은 십육. 따라서 얘는 완전제곱식 돼요. 어떻게? 실제로 해보면은 플러스 플러스일 테니까 플러스 플러스. 얘는 에이에이, 얘는 사, 사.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사에이, 사에이 나오면 팔에이 나오죠? 그러면 얘는 결과적으로는 뭐가 돼? A 플러스 사 전체 제곱이라는 완전 제곱식 형태가 돼요. 즉 네모 안에 들어가 있는 수는 이 녀석의 반의 제곱인 십육이 되면 알 수가 있어요. 다음 두 번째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얘는 이 식에 있는 맨 마지막에 있는 항을 구하는 게 아니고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하냐? 그렇죠. 얘도 한번 공식화해 볼게요. 이 녀석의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얘는 뭐야? 어이구 어이구. 가운데 있는 걸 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 제곱근의 두 배를 하셔야 돼요. 제곱근의 두 배. 반대로 봤을 때는, 가운데 있는 걸 구할 때는 삼십육의 제곱근은 뭐야? 삼십육의 제곱근. 자, 제곱근의 두 배라고 그랬어요. 삼십육의 제곱근, 뭐뭐의 제곱근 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여라 라고 첫 시간에 이야기를 했어요. 삼십육의 제곱근은 일단 뿔마 육이네요. 플러스 육일 때도 있고 마이너스 육일 때도 있고. 이거의 두 배는 얼마입니까? 뿔마 육의 두 배는? 그렇죠. 얘, 요 안에 들어갈 것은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가 되면 알 수가 있어요. 즉 두 가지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십이일 때도 되고 마이너스 십이일 때도 되고. 그렇다면 요 안에 들어가는 수, 이거 뭐야? 요 녀석은 바로 완전 제곱식이 돼요. 어떻게? 플러스일 때는 x 플러스 육 전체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육일 때는 x 마이너스 육 전체의 제곱이 됩니다. 따라서 가운데 있는 녀석을 구할 때는 반대에서 어떻게? 제곱근의 두 배다라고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문제 삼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이 모두 완전 제곱식일 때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양수를 구하는 문제였어요. 근데 자, 우리가 아까, 아까 전에서 보면은 여기 두 문제 있죠? 이것도 문제가 양수를 구하는 거였네요. 따라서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했었는데 양수만 되니까 얘는 아까 전에 좀 보실게요. 얘는 마이너스가 아닌 십이라고 하시면 되겠고 네모 안에 들어갈 게 십이라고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네모 안에 들어갈 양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완전 제곱식일 때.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상수일 때는 자, 계수가 모두 일이죠. 자, 얘 뭐라고 했어? 반의 제곱이라고 얘기했어요. 반. 마이너스 십의 반은 얼마야? 마이너스 오. 그거의 제곱은 이십오. 따라서 네모 안에 들어가는 수는 이십오가 되겠죠. 끝났죠? 자, 반대로 이제 완전 제곱식이 된다 그랬어요. 그럼 이 녀석. 자, 얘도 어떻게? 가운데 있는 거에 반의 제곱이라고 얘기했어요. 반은 얼마? 이십사의 반은 십이. 십이의 제곱은 백사십사. 따라서 네모 안에 들어가는 수는 백사십사가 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이것도 계수가 일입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이거 가운데 있는 들어가는 것은 반대야. 어떻게? 얘는 반의 제곱이 아니고 어떻게 뭐라고 했어? 제곱근의 두 배라고 했어. 육십사의 제곱근은 뭐야? 육십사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이는 거야. 따라서 플러스 마이너스 팔이죠. 근데 양수만 생각해 주기로 했으니까 팔이라고 합시다. 팔의 두 배니까 얼마? 십육이 되면 알 수가 있겠죠. 맞죠? 네 번째. 자, 네 번째 보시면은 얘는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 아닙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주냐? 자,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똑같은 수가 나와야 돼요. 따라서 얘는 어떻게? 이엑스, 이엑스. 자, 마이너스 플러스일 테니까 둘 다 마이너스라고 했어. 똑같은 수가 나와야 되니까 육와이, 육와이. 대각선끼리 곱해봅시다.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십이 엑스와이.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십이 엑스와이. 자, 두 개 더해서 가운데 게 나와야 돼. 그러면 마이너스 십이 엑스와이, 마이너스 십이 엑스와이 더하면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와이. 따라서 네모 안에 들어갈 것은 마이너스가 여기 있으니까 뭐가 될까? 그렇지. 이십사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으로는 다항식의 인수분해 두 번째입니다. 이거 합차 공식과 관련된 건데요. 자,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이렇게 항이 두 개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항이 세 개인 것만 많이 다뤄봤는데 두 항이 두 개고 마이너스가 붙었다. 이럴 경우에는 아, 합차 공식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여기에 각각의 제곱이 있고 여기 마이너스일 때는, 가운데가 마이너스일 때는 합차 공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해 주셔야 돼요. 어떻게 해요? 얘는 어떻게 될까? 여기 있는 a와 b를 한 번은 더해주고 괄호 닫고 a와 b를 한 번은 빼주게 적으시면 인수분해가 완성이 됩니다.
자, 예제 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인수분해하는 건데요. 어? 항이 두 개죠? 항이 두 개야. 그럼 얘는 합차 공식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돼. 가장 먼저 뭐라고부터 확인하셔야 돼? 공통인수부터 확인하셔야 돼. 공통인수 있나요? 없어요. 합차 공식으로 인수분해를 해보겠습니다. 합차 공식이 되려면 여기도 제곱이 돼야 되고 여기도 제곱이 돼야 돼. 그리고 가 마이너스여야 돼. 그냥 제곱의 형태가 아닙니다. 바꿔보자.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십육은 뭐의 제곱? 그렇지. 사의 제곱. 자, 따라서 제곱 제곱 마이너스니까 요 a와 사를 이용해서 한 번은 더해주고 한 번은 빼주는 형태로 만들어주시면 끝납니다. 어떻게? A 더하기 사, a 마이너스 사로 적어주시면 끝입니다. 다음은 문제 사 번입니다. 이 네 가지를 인수분해하는 건데요. 이 네 가지 모두 다 공통인수가 없고 항이 두 개죠. 따라서 합차 공식으로 인수분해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녀석을 한번 제곱의 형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를. 자, 여기는 a제곱 마이너스 사는 이의 제곱이야. 따라서 제곱 제곱 마이너스 있으니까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한 번은 a랑 이랑 더해주고 한 번은 빼주고 이렇게 해주시면 인수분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있는 것도 우리가 제곱의 형태로 만들어보자. 자, 얘는 제곱이지만 얘는 제곱의 형태가 아니야. 삼십육은 뭐의 제곱? 육의 제곱입니다. 따라서 얘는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 육 엑스 전체 제곱으로 만들 수가 있겠고, 빼기 일은 뭐의 제곱이에요? 그렇지, 일의 제곱. 따라서 육 엑스와 일을 한 번은 더해주고 그리고 한 번은 빼주고 이렇게 적어주시면 인수분해가 되게 됩니다. 얘도 물론 공통인수가 없으니까요. 자, 여기서도 공통인수가 없죠? 따라서 얘도 전체의 제곱의 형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즉 삼 에이 전체의 제곱 만들 수 있고요. 구는 삼의 제곱이니까 빼기 십육은 사의 제곱이니까 사 비 전체의 제곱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삼 에이와 사 비를 한 번 어떻게 해줘요? 더해주고 삼 에이와 사 비를 한 번은 빼주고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 네 번째입니다. 얘도 전체의 제곱의 형태로 만들어줘야 되겠죠? 공통인수는 마찬가지로 없고요. 사는 뭐의 제곱? 이 엑스 전체의 제곱. 이십오는 뭐의 제곱? 오 와이 제곱. 자, 따라서 제곱 제곱 마이너스니까 합차로 인수분해가 가능하겠습니다. 자, 이 엑스와 오 와이를 한 번은 더해주고, 아이고, 이 엑스와 오 와이를 한 번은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문제 오 번입니다. 자, 이것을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하여 계산하는 겁니다. 항이 두 개고 하니까 우리가 합차 공식을 이용할 수가 있겠죠? 제곱 제곱 마이너스니까 어떻게 해줄 수 있나요? 노란색으로 해봅시다. 얘는 오십일과 사십구를 한 번은 더해주고 오십일과 사십구를 한 번은 빼줄 수가 있겠죠. 자, 곱하기가 생략되어 있죠? 오십일 더하기 사십구는 얼마야? 그렇죠. 백이고. 오십일 빼기 사십구는 얼마야? 그렇죠. 이죠. 따라서 백 곱하기 이니까 이백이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합차 공식을 통해서 계산할 수가 있어요. 제곱 제곱 마이너스니까 한 번 더. 백십칠과 십칠을 구하여주고 백십칠과 십칠을 빼줍니다. 자, 백십칠과 십칠을 더하면 얼마가 될까요? 백삼십사가 되겠죠. 곱하기가 생겨야 되겠고요. 백십칠에서 십칠 빼면 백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백삼십사와 백을 곱하면 만 삼천사백이 됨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오늘 인수분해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봤습니다. 제일 첫 번째 시간에 배웠던 게 뭘까요? 제일 첫 번째 시간에 배웠던 것은 공통인수를 빼내는 것. 그 다음에 이번 시간에 우리가 알아봤던 내용은 뭐라고 해요? 완전제곱식의 형태를 인수분해하는 것. 이런 내용에 대해서 알아봤죠. 또 한 가지 합차, 합차 공식에 대해서 인수분해하는 거에 알아봤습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 본 거 많이 이해 가셨나요? 뭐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영상 돌려보시고, 그래도 정 이해 안 간다, 뭐 그 전에 이야기해드렸다시피 채팅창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주시면은 성의껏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과제가 있습니다. 과제. 과제는 여러분들 교과서 페이지 육십구 페이지 스스로 확인하기, 그리고 칠십사 페이지 스스로 확인하기. 칠십사 페이지 맞나요? 맞죠? 일, 이, 삼 번, 일, 이, 삼 번에 여러분들 노트에 풀으셔서 사진을 찍으시고 네이버 오피스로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감사합니다.